구조역학 책을 샀다.
왜?
응, 공부를 좀 하려고. 양창현의 구조역학, 제임스 기어의 재료역학 책을 샀어.
그거 어디다 쓰게? 춥다고 불쏘시개 필요해?
응, 이번에 산 땅에 다리 이런 거 직접 만들려고. 풍경과 어우러지면 아름답잖아.
아니, 저런 다리를 직접 만든다고?
바보야, 어차피 아치는 구조역학적으로 비닐하우스하고 같아. 비닐하우스 직접 만드는 사람들 많잖아.
응, 저 거대한 다리하고 비닐하우스하고 같다니. 이거 충격인데. 그럼 쉽게 만들 수 있겠네.
나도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계산을 해봤어. 아치 상단에 하중 P가 작용하면 아치 하단의 절반만큼씩의 반력이 생기지.
우와, 그럼 두 곳이니까 정확하게 같네. 이거 쉽네.
응, 여기까지는 쉬워. 문제가 되는 것은 수평 반력 H하고 반력 모멘트 M이야.
야, 그게 어딨어? 안 보이는데?
바보야. 이번에 계산해보니까 이거 사인 코사인 초고수들의 난장판이더라고. 18. 아치는 모멘트가 사라지고 축방향력이 생긴다고 쉽게 말하더니 이거 완전 사인, 코사인 초고수들의 세계였어.
야, 저 빨간 글씨는 갑자기 도대체 뭐냐?
아오 18 이걸 적분해야 풀어지는 거라니깐.
아니, 비닐하우스 하나에 저 골치 아픈 초고수들이 설치고 있다고?
18. 이것도 집중하중 하나로 둔 거야. 등분포하중으로 바꾸면 머리 빠개져.
야, 나는 보기만 해도 눈이 뽑힐 것 같아. 18.
안와, 이렇게나 복잡한데? 무슨 모멘트가 사라지고 축방향력만 남는다고 두리뭉실.
진짜네?
하하 18. 모멘트식 적어봐라. 머리 빠개지게 계산한 결과값도 눈이 핑핑 돈다.
아니, 저렇게나 복잡한데 모멘트가 없어진다고?
나도 이번에 처음 계산해보고 깜짝 놀랐다니까. 단순한 비닐하우스 구조에 사인, 코사인 초고수들이 숨어있을 줄이야. 어쨌든 올해에는 공부를 좀 해보려고 구조역학, 재료역학 책을 샀다.